우리 집 매실감으로 만든 세상에서 가장 맛난 김치. 오늘은 1년 중 가장 바쁘고 가장 향기롭고 가장 맛있는 날. 바로 우리 집 김장하는 날입니다. 아침 공기가 차가워질 때쯤 절인 배추에 각종 양념을 넣어 만드는 김장하는 날이 오지요. 올해 김장의 특별 비법은 바로 우리가 직접 담근 매실청과 집 마당에서 익어간 달콤한 감. 이 두 가지가 들어가면 김치 맛이 얼마나 깊어지는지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예요.
새우젓을 넣습니다.
다음에는 마늘 다음에는 이제 새우젓을 넣나요?
새우젓.
어우, 새우젓의 색깔이 아주 좋네요.
이거 집에 있던 새우젓.
아, 그래요? 아주 신선도가.
저기 뭐야?
네, 매실 액기스 어디 갔나요?
매실 액기스도 넣고 이게 마늘이 많이 넣어야 맛있겠어.
김장할 때 맨 처음에 넣는 게 고춧가루를 넣는 건가요?
고춧가루 넣어갖고 미리
예쁘게 색깔을 맞춰놓고 두 번째 젓갈을 넣고, 젓갈은 어떤 거 주로 쓰시나요?
까나리요.
아, 까나리 액젓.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뭘 넣죠?
북어하고 이거 무치메밀이.
아, 북어하고 여러 가지 파뿌리나 양파 껍질 이런 거 넣은 걸로 국물 낸 거에 맵쌀 썼나요? 찹쌀을 넣나요?
찹쌀.
아, 찹쌀. 그 물을 여기다 넣은 건가요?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마늘을 넣나요?
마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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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영상이 힘든데.
아, 이거 뭐죠? 이거 막 이거 갓하고 이거 파가 갑자기 몰아쳐 와서 이거 어떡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버무립니다. 무슨 전자동 시스템 같죠?
사이로 흐르는 것 같아.
자, 갑니다.
맛있겠다.
맛이 아주 그냥 향긋한 게 너무 좋은데 올해 김장 맛있겠네요.
우리 김장 맛있고 배추도 맛있고 양념도.
이야, 아우, 고춧가루 빛깔이 엄청 예뻐요. 이제 요번에 매실 액기스 들어가나요?
매실
저희 집에서 매실 액기스인가요? 어우, 냄새가 솔솔 올라오면서 시원한 냄새와 아우, 맛있다.
매실의 상큼함이 색을 더 선명하게 만들고 대봉감의 단맛이 향을 더 부드럽게 감싸 이 순간 김치가 태어난다.
어우, 매콤한 맛 냄새가 올라오네요. 젓갈로 다음에 젓갈이 먼저.
바삭 촉촉 반짝 기절 맛 세난의 거실은 레드카펫 김장쇼.
설탕은 아니야? 설탕은 저희 집만의 노하우, 저희 집 나무에 매달려 있던 감나무에서 추출한 맛있는 홍시감을 여기에다가 김장 속에다가 넣으면은 훨씬 감칠맛이 나고 깊은 맛이 난다고 해서 많이 넣네요.
홍시 넣었어. 홍시.
네, 아유, 홍시를 넣도록 우리 홍시 오늘 김장 열심히 하느라고 많이 있었던 김장을 못 찍고 지금 마무리하는 것만 찍고 있습니다. 김치 아주 맛있.
배추 한 포기 티나 엄마가 살포시 접어 올려.
자, 여기 있는 김치가 오늘 다 담근 김치예요. 여기.
세나의 거실 레드카펫 김장쇼.
자, 올해도 엄청 맛있게 잘 먹을 것 같습니다.
세나의 손맛이 빛깔을 완성하고 티나 엄마의 정교한 리듬이 형태를 잡고 손주들의 웃음이 윤기처럼 매실과 대봉감으로 완성된 천연단맛, 보는 것만으로도 군침 돌게 하는 이 비주얼. 김장하는 즐거움이 그대로 음악이 되고 오늘 만든 김치는.